예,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낸 의도를 보니까 지금 자, 동일한 명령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예요. 그리고 우리의 귀여운 꿀벌이 지금 여기에 가 있어요. 자, 출발 지점은 여기고요. 도착 지점은 여기예요. 자, 그렇다면 몇 칸을 이동한 거죠? 하나, 둘, 셋, 넷, 예, 다섯 칸을 이동한 거예요. 그런데 다섯 개의 명령어뿐이 없어요. 결국 뭐냐면 우리 귀여운 꿀벌은 꼬꾸를 얻지 않고 예, <laughs> 그냥 지나가기만 했어요. 일하지 않고요. 그쵸? 예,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예, 앞으로 이동만 예, 다섯 번을 한 결과입니다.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예. 네. 결과 확인되셨나요? 예, 그렇게요. 지금 이렇게. 예.